네, 먼저 저는 원래 필름으로 사진을 찍는 사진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연치 않게 길고양이를 입양을 해서 키우게 됐죠. 그래서 4년 동안 길고양이를 키우면서 그전에는 관심을 갖지 못했던 어떤 고양이 혹은 동물에 대한 애정이 생겨서 그 뒤로는 고양이들을 담고 있는데요. 다른 분들하고는 다르게 저는 고양이만을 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전시하게 된 사진들의 대부분은 우연히 만난 녀석들이고요. 그 녀석들을 찾아가서 만난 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거는 일단 피사체로서의 고양이뿐만 아니라 사람을 담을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많은 분들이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고 그걸로 줌을 땡겨서 멀리 있는 거를 찍는 경우들이 많은데, 아날로그 카메라, 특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필름 카메라는 단렌즈를 씁니다. 그래서 단렌즈라는 건 각 일정 거리까지 붙어야지만 가깝게 나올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같은 고양이를 찍더라도 가까이에서 찍은 고양이들은 제가 다가가서 찍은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피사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죠. 그게 디지털과 아날로그로 사진을 찍을 때 결과물의 차이라기보다는 접근하는 방법 혹은 태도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양이를 조금 더 가까이에서, 그리고 바로 찍는 게 아니라 다가가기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가끔 그런 분들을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고양이를 어떻게 사진을 찍냐, 자기들이 찍으려고 하면 고양이들이 도망간다. 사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난생 처음 보는 사람이 자기한테 다가오면 아무리 건장한 남자라도 당황하죠. 뒤로 물러나는 게 당연합니다. 사람을 무서워하는 고양이라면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접근하는 데 필요한 시간만큼 아날로그에서는 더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사진을 찍는 사람들에게는 그날에 목적하지 않았던 피사체를 우연히 만나는 선물과 같습니다. 굳이 남자로 친다면 우연히 만나는 미녀? 미녀들과의 눈맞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앞으로도 기회가 닿는다면 눈에 보이는 대로 녀석들을 피사체로서 담아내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약간 목소리가 하이톤입니다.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언제나 조금 유쾌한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이거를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고경원 작가님이 그냥 나와서 얘기를 하면 된다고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되게 거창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삶의 통찰과 지혜. 예, 저는 사진을 찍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경험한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지혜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잡은 주제는 사실은 아날로그 사진의 매력 그리고 고양이입니다. 근데 사실 고양이, 제 오늘 고양이 그의 날이기 때문에 진행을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찾아오신 여러분들이 저보다 아마 고양이에 대해서 더 많이 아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요즘에는 이런 말 해서 좀 그렇지만 덕후들이 많잖아요. 그쵸? 뭐 고양이 덕후, 개 덕후 이렇게 <laughs> 많은데 그분들 앞에서 고양이나 개에 대해서 좀 얘기하다 보면 막 지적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순수하게 사진 얘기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날로그 사진의 매력 그리고 고양이라고 했는데요. 저는 일단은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로모라는 카메라로 사진을 시작을 했습니다. 2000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10 몇 년째죠? 13년째인가요? 네, 사진을 찍고 있는데 다른 분들이 디카로 넘어갔어도 저는 아날로그를 쓰는데 제가 디카를 안 쓰진 않습니다. 왜냐면 시대를 쫓아가야 되니까요. 그런데 아날로그와 디지털로 동시에 같은 걸 찍었을 때 저는 반드시 필름으로 찍은 걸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제가 전시한 사진들은 두 점인가를 빼고는 다 필름으로 작업한 것들이고요. 그 필름으로 작업한 것들도 흔히 얘기하는 이렇게 망원 이런 걸로 작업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걸 살 돈도 없고, 네, 그런 카메라를 무거워서 좋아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다 단렌즈만 가지고 사용을 했죠. 굳이 아날로그 사진의 매력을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뭐 LP판 얘기도 나오고 막 복잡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걸 말할 게 아니라 디지털과 아날로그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필름을 아무리 좋다라고 말씀을 해도 지금 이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셔터가 눌려지는 게 뭘까요? 네? 아이폰하고 갤럭시 시리즈일 겁니다. 네. 그러니까 카메라도 아니에요. 지금은 갖고 계신 것들로 사진을 찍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 주장하는 거는 아날로그 사진도 좋다라고 주장을 하지만 개인적으로 SNS에서 주장할 때 똑딱이 카메라 예찬론자라고 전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제 순서가 끝나면 여러분들 찍으려고 필카를 하나 가져왔어요. 네, 이따가 여기 한 컷, 여기 한 컷 찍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얘기 하기 전에 또 고양이 얘기도 좀 잠깐 하겠습니다. 저는 고양이에 사실 관심이 없던 사람이에요. 동물에도 관심이 없고요. 사람에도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찍는 사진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네. 근데 고양이 사진을 찍게 된 이유는 한 10년 전쯤에 길고양이 한 마리를 어떻게 하다가 제가 데려오게 됐습니다. 그 길고양이가 갈색, 노란색 고양이였는데 새끼 고양이였어요. 새끼 고양이를 그냥 데리고 온 것도 아니고 비 오는 날 누가 박스에다가 버려놓은 고양이를 제가 가져온 거였는데 그것만으로도 불쌍한데 그 고양이는 굉장히 불행하게 버려졌습니다. 뭐냐면 오늘 9월 9일이 뭐 고양이 날이라고 여러 가지 아까 의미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 고양이를 버리는 사람은 고양이를 버리면서도 고양이에 대한 미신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9번 산다라는 미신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환생해서 나한테 해코지를 할까봐 꼬리를 잘랐습니다. 그나마 꼬리도 깔끔하게 잘라주면 상처가 덧나지 않잖아요. 집에 있는 가위로 잘랐나 봐요. 그러니까 거기는 덧날 대로 덧나고 애는 살겠다고 앵앵거리고, 그래서 그거를 데리고 와서 결국은 다 병원에 데리고 와서 다 치료를 했죠. 그래서 제가 키웠던 고양이는 조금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게 꼬리가 잘렸지만 다 잘리지 않았기 때문에 뼈마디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크게 자라는데도 꼬리는 중지 정도 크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반갑다고 중지를 흔들어요. 그러면 다른 고양이들은 이렇게 멋지게 흔드는데 얘는 이렇게 흔듭니다. 이렇게. 그리고 뛸 때도 약간 균형을 좀 잘 못 잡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고양이를 제가 5년을 키웠는데 5년을 키우고 나니까 고양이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작았을 때부터 크는 걸 보고 나니까 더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고양이를 키웠을 당시에는 카페를 했습니다. 그래서 카페를 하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니까 이게 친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무릎에도 올라가고 영업도 잘해주고요. 그래서 고양이 때문에 손님들이 오는 경우도 좀 있었어요. 그렇지만 사람을 많이 상대함에도 불구하고 주인한테 보여주는 눈빛과 손님에게 보여주는 눈빛이 전혀 다릅니다. 아마 지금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은 저 진열 그 액자 안에 고양이 사진들의 눈빛을 보고도 아, 요거는 그냥 막 눈빛, 요거는 약간 애정을 주는 눈빛, 이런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고양이의 눈빛을 보고 나면 아, 얘도 하나의 사람이구나. 아, 사람은 아니죠. 근데 사람 같은 어떤 뭔가 인격체, 영혼이 있는 존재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제가 일부러 고양이를 찍진 않지만 갈 때마다 운이 좋게 어디 가나 고양이들이 한 마리씩 발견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사진들을 제가 홈페이지에도 올리고 작년에는 고양이 사진전을 했었는데 고양이 사진전 제목이 The Portrait of Cat입니다. 그래서 그냥 귀여운 고양이 혹은 팬시적인 느낌으로 사진을 담는 게 아니라 얘도 모델로서 여자분 남자분이 이렇게 모델 포스 풍기면서 사진 찍듯이 그런 식으로 담기 시작을 해서 아까 소개해 주신 것처럼 조금 다른 방향으로 고양이들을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고양이를 담을 생각이고요. 일부러 쫓아다니진 않겠지만 지금까지로 봐서는 고양이들이 계속 나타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조금 말씀드린다면 아날로그 사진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쵸? 남자친구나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라이카 소개하고 그러잖아요. 몇백만 원짜리 이런 걸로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사실 오늘 요 들고 온 카메라는요, 새 거예요. 올림푸스 카메라인데 이거 선전하는 건 아니고 어차피 지금 안 팝니다. 한 5, 6년 전에 아마 단종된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새 건데 5만 원에 샀습니다. 심지어 리모컨도 달려있어요. 그래서 오늘 트위터에서 제가 이걸 얼마나 자랑했는지 몰라요. 득템했다고. 원하신다면 사소하게 작은 카메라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엄마 집 가서 장롱 뒤지면 이런 카메라들이 하나씩 나오거든요. 그런 걸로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익숙해지면 다른 좋은 카메라로 넘어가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고양이 사진 찍을 때 팁이 있을 텐데 다른 분들마다 다 노하우가 있을 텐데 지금 노하우를 아직 말씀 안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얼마든지 얘기하겠습니다. 제 노하우는 뭐냐면 디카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는 팁입니다. 뭐냐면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면 여기 있다가 제가 만약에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요. 저 뒤에 괜찮은 여자분이 있어요. 줌으로 당겨서 찍겠죠? 얼마나 간편해요. 하지만 간편한 만큼 나중에 계속 기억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필름 카메라 혹은 디카라도 단렌즈를 사용을 한다면 접근을 하겠죠. 저기까지. 네, 그래서 제가 찍은 사진들은 다 가까운 곳에서 찍었다면 다 다가가서 찍은 사진들입니다. 근데 그런 말씀들을 하세요. 사진 보고 아니 내가 길고양이 찍으려고 그러면 얘는 그냥 도망간다고, 밥만 주려고 그래도 도망간다고. 당연하죠. 제가 이렇게 가는데 막 다가가면 무섭잖아요. 그쵸? 사람도 사람이 무서운데 동물이 사람이 막 큰 동물이 다가오면 당연히 무섭겠죠? 그래서 조금 노력이 필요합니다. 천천히 그 자리에 앉아서 5분이고 10분이고 이렇게 구경만 하세요.
구경하면 고양이들은, 제가 고양이들을 분석해보진 못했지만 두 가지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양이는 호기심과 귀찮음. 그래서 어떤 고양이는 호기심이 60%인 경우도 있고 어떤 고양이는 귀찮음이 60%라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두 가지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버티면 얘가 흥미를 보입니다. 무조건 흥미를 보이는 건 아니고 처음에는 아, 여기 있는 놈인갑다. 그리고 그냥 신경을 안 쓰죠. 자기 하던 걸 하죠. 그러면 슬그머니 조금 옆으로 가시면 돼요. 그러면 그때 살짝 귀를 얘 뭐지? 이렇게 하겠지만 그래도 도망가진 않습니다. 확 다가가지 않는 이상은. 그러면서 몸을 낮춰서 조금 부드럽게 찍으시면 돼요. 말은 쉽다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하니까 난 안 된다 얘기하는데요. 마음을 조금 느긋하게 잡수시고 동물들이 사람보다 더 촉이 강합니다. 그렇죠? 아기를 가지면 사람들은 얼굴만 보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데 동물들은 다 압니다. 나를 괴롭히려는 건지 나한테 흥미가 있는 건지 혹은 나한테 뭘 주려는 건가. 그러니까 마음을 조금 부드럽게 잡수시고 접근을 하면 원하는 고양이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한 가지는 주의하십시오. 아이폰이고 갤럭시고 셔터 소리는 막으세요. 네, 찍는 순간 도망갑니다. 대부분. 그래서 막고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얘기를 하면 저희 집에는 필름 파일이 이렇게 책상처럼 4단에 쫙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까지 한 13년 정도 찍는 동안 한 3,400롤 정도 찍었습니다. 일반 필름만, 중형은 빼고요. 그러면 이제 그런 말씀들 하세요. 아, 요즘에도 현상하는 데가 있냐고. 아, 필름값 너무 비싼데. 근데 필름값이 10년 전에 1,800원이었는데, 13년 전에 1,800원이었는데 지금 2,400원입니다. 그러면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용하는 다른 물가랑 비교해보면. 그리고 꼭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아, 필름 카메라 돈 너무 많이 들어. 그래놓고선 디지털 카메라를 몇백만 원짜리 삽니다. 뭔가 이상하잖아요. 필름 카메라는 터무니없는 뭐 라이카 같은 걸 사지 않는 이상은 중고로 사면 10만 원, 5만 원, 혹은 15만 원, 20만 원 요 정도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20년, 30년 버텨왔던 카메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20년, 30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미를 가지시려면 싼 거부터 시작해서 그냥 가볍게 접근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찍을 것 같아도요, 1년에 50롤 못 찍습니다. 프로가 아닌 이상은. 전문 작가가 아니라면. 한 달에 뭐 기껏해야 뭐 한 롤, 두 롤 찍겠죠. 그래서 제 주변에 그런 분들 많아요. 필카 시작하겠다고 좋은 카메라를 사요. 좋진 않더라도 영화에 나온 거, 뭐 어디 영화에 그런 거 막 나오잖아요. 그런 카메라, 그럼 그걸 사죠. 그리고선 한 두 달은 열심히 찍다가 어느 날 가서 얘기합니다. 현상을 했더니 사계절이 있어요. 이 겨울이 작년 겨울인지 이번 겨울인지 헷갈릴 정도로 길게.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셨던 카메라들을 하나 둘 꺼내서 그냥 가볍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카로도 찍고 필카로도 저는 찍는데 나중에 선택하는 걸 보면 필름으로 찍은 걸 선택을 하게 돼요. 핀이 나갔더라도. 근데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컷 찍을 때 조금 품을 팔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아날로그에 대한 뭐 입바른 칭찬들이 있겠지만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쇼핑하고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쇼핑을 해야겠다. 쇼핑하고 비교를 한다면 내가 원하는 것들이 진열이 되어 있어요. 매일 그 앞을 지나가. 미칠 것 같아. 지르고 싶어. 그렇지만 지금 돈이 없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두 달 정도 있으면 돈이 모아져요. 아날로그입니다, 이게. 두 달 동안 참는 것. 근데 이제 디지털적인 분들은 그래, 그럼 지금 긁고 두 달, 석 달치를 이제 뭐 천천히 갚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근데 지를 때는 기분이 똑같지만 3개월을 기다렸다가 사는 것과 바로 사서 카드값 내는 거랑은 그 물건에 대한 애착이 전혀 다릅니다. 이거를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차이라고 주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사진 찍을 때 저한테 구도에 대해서 여쭤보는 분들 계시고 어떻게 해야지 잘 나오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구도는 되게 간단합니다. 뭐냐면 저한테 이렇게 그런 질문 하시거든요. 아, 이 장면은 가로로 찍는 게 좋을까요? 세로로 찍는 게 좋을까요? 그럼 정답은 뭐죠? 네, 둘 다 찍으면 됩니다. 예, 디카를 들고 있는데 왜 그 고민을 하니까. 예, 두 개 다 찍고 나중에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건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즐기셔도 아날로그 감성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존재를 합니다. 뭐냐면 제가 제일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찍고선 그 자리에서 확인하고 삭제 버튼 누르시는 분들이 되게 안타까워요. 얼마 전에 제가 무슨 사진가의 에세이를 봤는데, 일본 사진가 에세이를 봤는데 그분이 필름으로 작업을 하는데 10년 전 밀착본들을 이렇게 꺼내본대요. 그러면 거기엔 A컷도 있고 B컷도 있고 C컷도 있습니다. 자기는 이 컷이 좋아서 원고를 넘겼는데 10년 후에 보고 나니까 B컷, C컷 혹은 자기가 그때 선택하지 않았던 사진이 마음에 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트위터나 SNS로 다른 분들한테 팁이라고 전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디카로 찍은 사진을 일주일만 더 보관하라는 거예요. 일주일 뒤에 삭제하십시오. 일주일 동안 계속 살펴보시다가 영 아니겠다 싶으면 그때 지워도 충분히 삭제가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도 아날로그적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늦게 삭제하기. 요것만 기억하셔도 사진이 조금 더 즐거워집니다.
예. 가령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를 갔는데 내 표정이 이상하게 나와요. 그럼 나는 당연히 지우고 싶죠. 근데 그 표정을 1년 후, 2년 후, 3년 후 보면 그런 사진이 없어요. 그건 어디에 막 내고 싶어 막. 그렇잖아요. 막 이벤트 하면 뽑힐 사진이야. 그런 사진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은 사진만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자기의 기억을 붙잡는 사진을 찍으시는 게 아날로그처럼 즐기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좋은 사진을 저한테 여쭤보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제가 좋은 사진이 감히 이건 좋은 사진입니다, 이건 나쁜 사진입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 저 사람 사진전 갔더니 영 마음에 안 든다. 이게 뭐 이상하다. 뭘 찍었는지 모른다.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못 하겠어요. 왜 못 하냐면 그 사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내 마음에는 안 들지만 나 이외에 수많은 사람이 그 사진을 좋아한다면 내가 모르는 뭔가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은 사진이라는 어떤 정답을 말하는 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나중에 다 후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다 피해갈 수 있는 좋은 사진을 스스로 정의를 내린 게 뭐냐면, 좋은 사진은 내가 좋아하는 걸, 그렇죠? 내가 좋아하는 순간에 내가 찍었을 때 이게 가장 좋은 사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핀트가 나갔을 수도 있고 표정이 이상했을 수도 있지만 이 세 가지가 완성이 된다면 필름 카메라라면 현상하기도 전에 저는 이미 좋은 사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사진을 기대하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계속 받지 않습니까? 예, 그거야말로 가장 좋은 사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연치 않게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 계세요. 막 셔터를 눌렀더니 이렇게 소 뒷걸음질 치다가 뭐 잡은 것처럼 한컷 멋진 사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좋은 사진이라고 막 생각하시는데 다시 찍을 수 없는 사진은 좋은 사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밀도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아날로그 사진, 디지털 사진, 아날로그라고 제목을 지었지만 디지털도 아날로그처럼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조금 여유를 가지고 사진을 즐겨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얘기는 아까 한 정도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보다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근데 굳이 고양이 사진 팁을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귀를 주의하십시오. 고양이들은 기분을 귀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귀가 약간 이상하다 싶으면 잠깐 기다리십시오. 네, 이렇게 약간 불쾌한 거예요. 지금 고민을 하는 겁니다. 호기심인지 귀차니즘인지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징가 귀가 될 테니까, 네, 마징가 귀가 됐을 때 셔터를 누르시는 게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